용기를 갖고 싸워요. 제이씨, 기다리고 있었어요. 방금 전에 뉴욕 도심지에 반구 형태의 거대한 장막이 형성되었어요. 진입도 불가능하고 내부를 관측할 수도 없지만 그 안에 데이비드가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. 어쩌면 우리가 한 발 늦은 걸지도 몰라요. 이미 데이비드가 원반의 힘을 손에 넣어서 그 힘으로 저런 장막을 형성한 걸지도.
적이 아무리 강해졌다고 해도 싸움을 멈출 수는 없어. 유정씨, 걱정 말라고. 내가 서 있는 한 아직 우린 진 게 아니니까.
제이씨. 네, 제이씨의 말씀이 맞아요. 제이씨는 아직 저와 함께 서 계시죠. 잠시 숨을 돌리고 계세요. 저와 트레이너 씨는 도심에 생긴 장막의 정체를 확인해 볼 테니까요. 준비를 단단히 해주세요. 곧 최후의 싸움이 시작될 거예요. 검은 양팀의 저력을 보여주세요. 설마 이런 식으로 뉴욕에 오게 될 줄이야.